구약의 제사, 그리고 이것이 신약의 예배가 됩니다. 신약은 더 이상 우리가 신약 이후에 살지만 제사는 드리지 않습니다. 만약에 구약대로 우리가 제사를 드린다면 죄 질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재산에 따라 소나 또는 숫양이나 양이나 염소, 그것이 안 되면 오패산 산에 가서 비둘기를 잡아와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더 이상 우리는 그러한 제물을 드리지 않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히브리인, 즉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민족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명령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모세를 통해 이렇게 하라라고 명령한 게 바로 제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거나 하나님께 해야 되겠다라고 방법을 제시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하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염소나 양이나 송아지를 잡아라, 그리고 그 피를 흘려서 제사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뭘 원하셨냐면 피의 제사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짐승을 잡아 제사를 드려야 했던 이유는 바로 죄를 사함받기 위한 방법이었어요. 그 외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담 이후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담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이 담 때문에 나아가려고 해도 못 나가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려고 해도 담이 막고 있어요. 그 담을 사람들은 죄라는 담에 죄라고 말합니다. 죄의 담이 있으니까 하나님께 문제가 생길 때마다 찾으려고 해도 막혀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할 때도 막힌단 말이에요. 이 죄의 담이 생겨요. 이 죄사함, 죄의 담을 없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짐승을 잡아 제사를 드리라 했습니다. 피는 생명을 상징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죽으면 되는데 그러면 살아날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사람을 대신해서 나를 대신해서 죽어서 피를 흘려 죽어야 하는데 그 대신 대속물을 찾은 것이 뭐냐면 바로 우리가 아는 소, 송아지, 염소, 또한 양을 찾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범죄했을 때 또한 1년에 한 번 대속죄일 때에 희생의 제물에 피를 흘려서 제사를 드림으로 죄를 정결하게 하는 것이. 그러면 막혔던 담이 없어지겠죠? 죄의 담이 막혔던 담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도 우리 가운데 오실 수 있는 길을 만드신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신약으로 오면서 바뀌었어요. 제사법이. 제사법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히브리 9장 12절입니다. 시작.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지금까지 제사는 염소 그리고 양, 송아지로 필요해서 피를 흘렸어요. 그 제사를 받았는데 이제 그거 필요 없다. 자기의 피가, 자기가 누구냐면 예수의 피란 말이에요. 예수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제사는 죄를 질 때마다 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1년에 한 번 대속죄일 때는 대제사장 이스라엘 전체 민족을 위해 우리가 양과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속죄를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단번에 한 번의 죽으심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한 번의 죽으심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다. 그러니까 다시는 제사 드릴 필요가 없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음으로 속죄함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 하나님을 그러면 이제 영화롭게 해드려야 되잖아요. 하나님을 제사를 통해 영화롭게 하고 예배를 통해 영화롭게 해야 되는데, 영화롭게 드리는 방법을 하나님이 이렇게 제시한 거예요. 시편 50편 23절입니다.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제사든 예배든 뭘로 드리라? 감사함으로 드리라, 이런 말이야. 감사 예배를 받으신다, 이런 말이에요. 감사의 제사와 감사의 우리가 예배를 받으시고 감사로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이랬습니다. 이 감사의 제사, 감사의 예배가 뭐냐 그랬더니 요한복음 4장에 나오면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인 거야. 그러니까 신령과 진정, 우리가 어떻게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겠어요? 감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감사가 없는 예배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아니에요. 우리가 어떻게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겠어요? 뭐 옷을 뭐 대제사장처럼 우리 모두가 다 입겠습니까? 뭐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니까 그렇게 입고 나와야 되나? 피 질질 흘린 모습으로 나와야 하나? 그런 게 아니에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란 감사로 드리는 거야. 감사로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라고 했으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 예배는 감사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가 능력인 것이에요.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 나도 감사하고 건강하니까 나올 수 있는 거야. 우리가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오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병원에 갇혀 있는 사람, 아픈 사람, 뭐하는 사람 숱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건강 허락하셔서 이 아침에도 나오고 저녁에도 나오고 이렇게 감사한 거예요. 예배가 많은 게 귀찮 이렇게 생각하면 어쩔 수 없지. 그 사람 항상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나 이 많은 예배 가운데 나올 수 있는 건강도 허락하시고 마음도 허락하시고 믿음도 허락하셨으니 감사한 거예요. 이렇게. 그렇다면 구약의 제사와 신약의 예배의 목적이 있을 거예요. 목적. 왜 이렇게 하나님이 만들어 놨느냐? 죄사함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 여기 4절이 이렇게 나옵니다. 시작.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아멘. 아멘. 자 보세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뭐 하신다? 나타난다. 구약의 제사, 신약의 예배, 최종적인 목적이 뭐냐? 죄사함을 통해 누구를 만나는 거야? 하나님을 만나는 거야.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목적이. 이 예배에 왜 나왔느냐? 하나님을 만나는 거야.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제사를 통해 막혔던 죄 문제가 해결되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 이 하나님을 만나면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만남 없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느냐? 있습니다. 있어요. 이게 평생 드릴 수 있느냐? 있습니다. 평생 예배를 드려요. 평생 하나님 없이도 가능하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을 통하여서 기적과 은혜와 간증과 막 이런 거 절대 없는 거예요. 그냥 밋밋하게 평생을 1년 지냈다가 2년 지냈다가 3년 지냈다가 때 되니까 직분을 받고 때 되니까 또 받네, 때 되니까 또 받네. 그런데 아무런 영적인 감각이 없어요. 이게 올 한국교회 숱한 거예요. 숱한 거야. 그러니까 한국교회 문제만 생기면 다 도망가는 것입니다. 그런 경험이 없거든. 하나님 만난 경험이 없어요. 때 되면 착한 사람, 이게 교회는 착한 사람 양성소가 아니에요. 착한 사람은 어디가 우리보다 더 많냐면 저기 산에 올라가면 많아요. 평생 도 닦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교회의 목적은 착한 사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면 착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두렵기 때문에 목적이 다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만남이 착하니까 착한 사람이다, 직분을 줘야지. 이래서 한국교회가 무너진 거예요. 그러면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가장 착한 사람이 누구냐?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이에요. 일주일에 3번 금식하고 구제하고 많은 사람 앞에 기도하고, 그건 교만한 사람이 착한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의 존경을 받았던 사람. 근데 주님이 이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책망했습니다. 왜? 만남이 없는 거예요. 영적인 만남이 없는 거예요. 우리 시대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착한 성도 신드롬이라는 거예요. 착하면 참 하나님은 역사하지 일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믿음의 사람과 역사하시고 믿음의 사람에게 은혜 허락하시고 만남에 있는 자를 통해 역사하는 것이지 착한 걸 통해 역사하는 분이 아니라, 이 착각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돼. 벗어나지 않으면 오늘날 한국교회처럼 탈출구를 못 찾는 거예요. 계속 문제는 있는데 탈출구를 못 찾죠. 이런 사람들 뭐냐, 문제 있을 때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이 숱해. 이게 현재 우리 모습입니다. 참된 제사의 성공자, 참된 예배의 성공자가 뭐냐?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 이 거룩한 하나님을 예배 가운데 만나고 찬송 가운데 만나고 기도 가운데 만나는 것입니다. 기도의 목적이 뭐냐? 기도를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어떻게 만나요? 만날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지. 할렐루야. 뭐 얼마나 간단해. 만날, 할렐루야. 오늘 아침에도 만날 때까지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는 거지 뭐. 별 뭐 있나. 찬송지 어떻게 만났는데 만날 때까지 찬송하는 거지 뭐. 이렇게 계속 밤새고 1시간이고 2시간이고 3시간이고 찬양하는 거지 계속. 응? 주를 <clears throat> 예전 우리 전 세대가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 아버지 세대가 맨날 한 게 뭐냐면 그 찬송하고 산에 올라갔던 이유가 뭐예요? 왜 올라갔는데 제가 어릴 때 보니까 저희 아버지가 맨날 산에 가요. 밥 주는 것도 아닌데 산에 가면. 근데 맨날 산에 가요. 예. 근데 얼굴이 달라요. 영적 감각이 달라요. 기도 소리가 달라요. 그러니까 뭐 헌신하고 이런 건 뭐 주를 위해 희생했다 이런 말을 누가 우리 앞 전 세대에는 희생했다는 말을 쓴 사람이 없어요. 무슨 희생을 해 우리가? 받은 은혜가 있는데. 근데 오늘날 좀 말하면 내가 너무 바쁘고 장가가야 하고 소도 사야 하고 뭐도 해야 하고 개인적 뭐도 해야 돼. 이런 일이 왜 생길까요? 만남 없이 도덕적인 사람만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을 만나면 착해져요. 하나님을 만나면 도덕적인 사람이 됩니다. 함부로 법을 어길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두렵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져야 가정이 달라져요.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자녀가 달라져요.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교회가 달라져요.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기적이 일어나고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야이로의 딸이 살아나는 것처럼 기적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기적이. 이걸 경험해야지 막 신앙생활이 막 기쁜 거예요. 막 기쁘고 막 이야 할렐루야 이런 게 오게 되는 것이죠. 제사는 그러면 하나님이 명령하신 이 구약의 제사는 오늘날 예배는 어떻게 진행됐냐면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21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그 당시 이제 대제사장이 누구예요? 누구예요? 제사장이 누구예요? 누구예요? 누구라고요? 아론이란 말이에요. 대제사장이 아론이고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이에요. 그의 가문이 제사장 가문이 돼요. 그를 돕는 자들이 뭐예요? 레위지파가 되는 것이죠. 레위지파가 됩니다. 그러면 제사에 대한 건 누가 얘기를 해야 돼요? 모세는 지도자예요. 지도자. 자 보세요. 다윗은 나라를 다스려요. 제사는 누가 드리는 거예요? 제사장이 드리는 거예요. 다윗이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려면 자 보세요. 자, 제사를 이렇게 막 드리라고 얘기한 다음에 모세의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그럼 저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 모세가 지금 누구한테? 아론에게 얘기하는 제사장, 대제사장한테. 원래대로면 저게 바뀐다 그러면 아론이 모세에게 말하더라. 명령을 할 수가 없으니까 지도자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모세가 아론에게 명령을 해줘. 아론은 모세의 형입니다. 알다, 형이에요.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이 모세야, 너 내가 선택했으니 딸기나무에서 만났으니까 너 가서 바로에게 말하라니까 제가 말을 잘 못해요. 이렇게 바로 앞에 서면 갑자기 얼어가지고 어떻게 바로 어떻게 말을 못하니까 걱정하지 마라. 너를 위해 대변해 줄 사람이 있다. 그게 누구예요?
그게 누구예요? 아론이지. 아론은 뭘 잘한다? 말 잘한다 이런 말이야. 논리적이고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전달할 수 있는 전달자야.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는 것과 말을 잘하는 건 전혀 다릅니다. 제가 신대원 다니는데 한국에서 가장 지금도 가장 똑똑한 분이 신학원장이었는데 이분이 최희원 박사님이에요. 되게 이분이 11개 어를 해요. 이렇게 11개, 11개국어를 합니다. 히브리어도 하고 헬라어도 막 이렇게 막 해요. 혼자 쫑알쫑알 되고 그 책을 볼 때 이거 틀렸다고 자기가 독일어를 지적하고 있어요. 이거 틀렸다고. 이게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이게 이렇게 썼다고. 11개 국어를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 볼 때 이야, 모든 학자들은 뭐냐면 이야 참. 그리고 구약에서 가장 세계에서 어렵다는 거기서 박사학위를 딱 갖고 왔단 말이에요, 이분이. 그런데 설교를 딱 들어보면 모든 신대원들이 자고 있어요. 이렇게. 강의가 너무 재미없어. <laughs> 너무 강의가 재미없어. 학점은 맨날 시를 줘. 최선을 다하냐, 마음에 안 든다는 거야. 그리고 채플 할 때 신대 원장이니까 막 채플하면 막 이렇게 학생들 막 전도사들이니까 막 할렐루야 해야 되는데 자꾸 이게 그런 막 하니까 이게 강의하는 건지 설교하는 건지 모르니까 우리 모든 신대원 성도들이 동일하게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깊이 자다가 일어나요. 또 이게 설교는 또 길게 하시거든요. 깊이 자다가 일어나면 피로가 풀려. 이게 이야, 이게 영인지 육인지 모르겠어. 하나님이 이게 힘을 주시는구나. 딱 이야, 눈이 막 빨빨 빛나요. 빨빨 빛나니까 그 다음 시간 점심시간이니까 힘차게 밥 먹으러 가는 거야. 이야, 달라요. 근데 아론은 모세 지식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전했어요. 누구에게? 바로에게만. 그 당시 모든 실권자, 중동의 가장 큰 나라인 바로에게 당당하게 전할 수 있는 논리성과 담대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론은 모세보다 이스라엘 백성과 더 가까운 사람이에요. 자, 40세의 모세가 살인하고 40년 도망갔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40년에 나타났잖아요. 근데 아론은 항상 그들과 함께 있었어요. 어려울 때도 떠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알아요. 모세 형이라는 거 왜 모르겠어요? 왕자의 형이었는데 알아. 그런데 그러니까 역량이 어느 정도 있었단 말이에요. 이게 아론이. 그러니까 모세보다 역량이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아론이에요. 아론. 모세는 40년이 비었다가 오니까 누구야 그랬지만 아론이 대변자가 된 것은 이스라엘도 이집트인들도 인정해줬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역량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 긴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지 않는 사람이 바로 아론입니다. 이렇듯 아론은 모든 면에서 모세보다 뛰어난 자질도 갖고 있고 환경도 가지고 있고 모든 것이 다 좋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서만큼은 철저히 그는 모세의 말을 따랐어요. 그는 동생에게 충고할 수도 충고했을 거예요. 모세야, 지도자이긴 하지만 사석에서는 지금 너가 40년 비었지만 이 땅에 이 40년 빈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달라졌어. 한 세대가 30년이니까 세대가 달라졌어. 이들은 그때하고 달라. 얘기해서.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는 제사 예배 때만큼은 그는 철저히 모세 말을 따랐습니다. 단순히 제사뿐 아니라 아론의 모든 면에서 그는 더 나아가 모세의 말을 따랐어요. 그러니까 미리암은 그에게 도전했지만 아론은 한 번도 그에게 도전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예배하고 하나님 만나고 40일 동안 딱 내려 음악이 켜지고 저게 뭐냐 하고 십계명을 탁 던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누구에게 물어봤겠어요? 아론에게 물어요. 뭐야? 그러니까 그게 저들이 쌍심지를 일으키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어떻게 미안해 뭐 이렇게. 그는 절대 반감을 했어요. 모세의 말에 철저히 순종했던 사람이 바로 아론이에요. 성경 이 내용을 보세요. 요한 3서 1장 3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래요. 자, 사랑하는 자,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랬어요. 자, 육의 문제는 영의 문제가 말이에요. 육의 문제를 다스리고 통제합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보니까 영혼이 육을 다스리고 통제한단 말이에요. 영적 관계는 육적 관계를 다스리고 통제하게 되어 있어요. 비록 모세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친밀함이 아론보다 앞섰지만 그것은 모든 것에 질서를 세우는 기초가 된 거예요. 다 부족해요. 그 형이고 경험도 아론이 많고 백성들하고도 친하고 리더십도 있고 말도 잘하고 담대하기도 한데 모세에게는 딱 하나가 있어요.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는 모세가 갖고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그래 이게 하나 때문에 아론이 철저히 순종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이 철저히 따르게 되고 아론은 예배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는 모세의 말을 따르고 순종하게 됩니다.
아론은 모세를 모세 형으로서가 아니라 영적인 지도자, 영적인 아버지로서 모세를 철저히 따르게 돼요. 이것이 아론이 받은 복입니다. 그 복으로 인해 아론과 그의 후손들은 이스라엘의 대제사장 계열이 됩니다. 아론의 자손이 아니면 제사장이 못 되는 거예요. 아론의 자손만 제사장이 됐던 것이에요. 이스라엘 역사에 큰 역할을 담당하고 그는 기여하게 됩니다. 왜요? 그는 철저히 아론은 모세의 형이 아니라 영적인 모세를 지도자이며 영적인 아버지로서 따랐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런 영적 질서가 바로 세워질 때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영적 질서가 세워질. 그래서 하나님은 교회에 뭘 줬느냐? 영적인 질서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세상적인 무슨 뭐 경험을 뭐 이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한 영적 질서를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이 영적 질서에 따라 교회가 움직이게 될 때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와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영적 질서, 때로는 우리 이 시대 한국교회 담임 목사가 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통해서 세운 게 아니에요. 정확한 영적 질서를 위해 영적인 아버지로서 그의 역할을 허락하신 것이고, 그를 영적인 아버지로 영적인 지도자로 따르고 순종할 때 그가 받는 복이, 성도들이 받는 복이 달라지게 된다, 이런 말이에요. 결국 이런 영적 질서가 바로 세워질 때 이런 은혜가 임해요. 히브리 10장 20절입니다. 시작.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잖아요. 그 길, 예배의 그 길, 하나님 주님이 열어놓은 그 길, 그 길은 두 가지 길을 예시했는데 전혀 새로운 길, 그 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길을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살길이에요. 살아나는 길이다, 이런 말이에요. 살아나는 길. 바로 그의 육체가 쫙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인해 새로운 길이 열리게 돼요. 이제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길과 살아나는 길이 열리더라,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가정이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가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길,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길. 모세는 이전에 주님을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길을 경험했습니다. 바로 그것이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여호수아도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걸 경험했습니다. 요단강이 갈라지는 걸 경험했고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뭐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나아만 장군 또한 이전에 소문만 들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당시에 불치병인 문둥병이 나아지는 역사를 그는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길, 새로운 간증과 새로운 은혜가 예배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입은 예배를 통해 가능하다 이런 말이에요. 이런 움직이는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늘상 똑같은 예배, 틀에 박힌 듯이 우리의 사고도 틀에 박히고 우리의 모든 것도 틀에 박히고 앉아 있다가는 처치고 멈치 크리스찬이 아니라 의자를 따뜻하게 데워주는 크리스찬이 되지 말란 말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 와가지고 아니면 며칠에 한 번 와서 여름 의자를 따뜻하게 데워. 여름이니까 의자도 싫어할지 몰라요. 이제 이게 늘상 우리는 그 가만 그리고 엉덩이를 막 흔들고 가면 먼지 막 떨어진단 말이에요. 교회 안에 이렇게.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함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임하게 되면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길이 열려지게 되고 그것이 살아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을 통해 가정이 살아나게 될 것이고 우리 교회를 통해 한국 교회가 살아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도할 때 미아교회가 살아날 것이 반드시 살아날 것입니다. 반드시 살아나게 될 것이에요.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의 놀라운 축복이 되기를 바로, 이것이 바로 제사 예배의 성공자가 받는 은혜이고 영적 질서를 아는 자가 받는 복인 것입니다. 그 은혜가 넘쳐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 허락하시며 역사하시고.